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 유튜브 생방송 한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요즘에 기가 막힌 일들이 굉장히 많았죠. 네, 정인태 신지식인 TV가 무려 이 9개가 폭파되고 10번째 채널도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제약을 받고 있는데, 이게 정말 뭐 한 사람의 인격과 자존심, 네, 가지고는 그냥 이거 뭐 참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런데 뭐 김태현 감독님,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상임 대표시죠. 계속 또 해봐라 라고 또 조언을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그래도 유튜브에서 목소리를 내야지 잊혀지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들을 끊임없이 저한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제가 이 말씀을 수용해가지고 지금 방송을 참고 참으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TV는 계속해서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 TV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에서 검색해가지고 들어와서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지금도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제대로 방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지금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도 없고 지금 이 파악이 안 되고 있는데, 한번 이제 실험 삼아 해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면은 이제 또 틈틈이 이런 방송을 하면서 뭔가 이 사회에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이 허경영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참 이 기가 막힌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본인이 아주 이제 대놓고 자기가 하나님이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laughs> 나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KBS, MBC, SBS, 뭐 CBS, EBS 이런 데서 절대 이런 목소리 못 내죠. 아마 네이버 TV나 카카오 TV도 국내 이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런 소리를 못 낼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유튜브의 문제점이다. 이번에도 이 사이버 레카 사건에서도 봤지만 새로운 신종 사기 수법이 나오는 거죠. 신종 부의 축적, 네, 신종 부의 축적 방법, 네, 신종 범죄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위협을 하는 거죠. 뭐 이제 유튜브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유튜브를 직업으로 삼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가 굉장히 자신한테는 뭐 생계 수단이 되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에도 그냥 뭐 저작권이다, 초상권이다, 뭐 성명권이다, 뭐 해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반강제 협박조로 해가지고 뭔가를 뜯어내려고 하는 그런 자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사건들이 벌어지는 겁니까? 그래서 이번에 사이버 레카 이 사건이 뭐 저는 이제 정치적인 시각, 국제적인 시각, 또 사건적인 시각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목소리가 아주 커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 그래서 국민동의청원이 거의 뭐 100만이 넘었죠. 100만이 넘는 그러한 상황에서 왜 저런 이슈가 터질까? 특히나 뭐 쯔양 씨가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한다, 이거 좀 잡아달라, 문제 해결해 달라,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공감을 하겠는데, 쯔양 씨는 이것이 좀 잊혀지기를 바랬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제 정치 유튜버가 터트리고 그 검찰이 빠르게 움직이고 뭐 검찰총장까지 나서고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이게 뭔가 정치적인 뭔가 계산이 있는 것은 아닌가, 뭐 이런 합리적 의심을 안 할 수 없었고, 그리고 이제 이 국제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민간은행 연합회죠. 네, 민간은행 연합회예요. 네, 민간은행 연합회면서 세계를 달러로 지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자체에 대해서 한국인들 뭐 100명이라도 좀 이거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문제의식을. 영국이 세계를 지배할 때 이 영란은행도 사실 그런 형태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항상 자기들이 세계 금융을 지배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식의 거래를 해왔던 것인데, 지금은 안 통한 거죠. 영국에서는 통하지 않는데 이게 미국으로 넘어가서 미국의 연준 같은 경우에는 민간은행 연합회가 주체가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정치계하고 아주 교묘하게 뭔가 이 커넥션을 형성하고 있으면서 세계를 지배하는데 미국의 국방력이라든지 미국의 힘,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달러의 힘을 이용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뭐 결국엔 세계를 유튜브가 지금 세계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죠. 이게 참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대한민국님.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실방 오랜만이네요. 네, 허경영이라는 성명권을 써서 이것들 신고할 텐데 괜찮죠?
이거는 뭐 제가 이제 지금부터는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잃을 걸 다 잃었잖아요. 네, 유튜브 뭐 31,500명 있는 채널 잃어버리고, 그리고 또 뭐 5,000명 넘는 거의 6,000에 다가가는 채널 2개 잃어버리고, 뭐 3,000, 2,000, 뭐 채널 뭐 9개를 다 잃어버린 마당에 제가 뭐가 잃을 게 있겠습니까? 네, 이자들이 성명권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싸워야죠 또. 네, 유튜브가 이거 공론화 시킬 겁니다 이제. 네, 아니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 보면은 KBS도 있고 MBC, SBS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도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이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런 데는 건들지 않으면서 정인태 신지식인 TV에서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썼다? 이거 성명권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저는 제가 유튜브 채널 검색해보면 정인태라는 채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성명권을 주장할 수 있을까요? 아니 예를 들어서 북한입니까? 이 나라가? 이 나라 북한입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김정은이라는 이름을 북한에서는 사용 못하게 한다 그래요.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됐다 할지라도 정인태라는 이름을 쓰지 말아라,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또 성명권이다 해가지고 문제를 유튜브가 지적한다? 또 싸워야죠. 싸우고 공론화 시킬 겁니다. 이게 무슨 유튜브가 뭐 허경영 공화국이냐, 예, 이거 뭐 허경영 방송국이냐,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네. 이래서 기업의 독과점은 위험합니다. 아, 이게 정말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 유튜브에 대항할 수 있는 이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미국의 자본이 유튜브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네이버라든지 뭐 아프리카 TV라든지 뭐 네이버의 치지직이라든지 뭐 카카오 TV 이런 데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사실상 이 네이버를 좀 많이 응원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네이버는 적어도 홍익정신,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홍익정신에 입각해가지고 움직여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KBS, SBS, MBC 등등 공영방송에선 신고 못하는데 정작 민간 유튜브한테 신고하는 이 허부역자들. 그러니까 허경영 이 사람이 굉장히 나는 그 비겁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당당하면 그 김태원 감독님 사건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진짜 당당하다 그러면은 그 기자회견 때 얘기하면 되잖아요. 김태원이라는 감독이 나한테 권총을 머리에다 대고 뭐 권총을 뭐 자기 시설에 와가지고 뭐 누구 머리에다 댔는지 뭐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뭐 권총을 머리에다 대고 뭐 1천억을 요구했다. 그래가지고 고발장을 넣었다. 그 얘기를 김태형 감독님은 하라 이거 아니에요. 하라. 예, 해라. 그렇게 해라. 그래가지고 완전히 그냥 이건 TV 토론에 나가가지고 완전히 이자의 거짓말 이 행태를 완전 밝혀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자가 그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예, 뭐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아니 진짜 그런 거짓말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부끄럽지 않나요? 네. 그 얼마나 부끄러운 행동을 하는 겁니까? 네. 그래서 뭐 결국에는 박근혜 이 정치인이 아버지 어머니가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증명할 길이 없으니 박근혜 정치인하고 단둘이 증명해야 된다. 이런 엄청난 계산을 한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 계산이 먹혀 들어가지 않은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본인이 이제 감옥에 가게 되는 그러한 사태를 맞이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본인은 계속 지지자들을 모아가지고 이 정치와 종교라는 것은 한 끗 차이거든요. 그 정치 종교 보세요. 지금 뭐 저 국힘 싸우는 거 보십시오. 저게 진짜 무슨 사이비 집단인지 뭔지 어떻게 저렇게 국민들이 다 보고 있는 데서 전당대회에서 막 의자가 막 들어 올려지고 막 서로 엉겨붙어 가지고 싸우고 이런 거 보면은 참 이 이념이라는 게 무섭다. 이념과 이 종교 그리고 교육 이것이 잘못되면은 완전히 그 종교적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허경영 이자가 완전히 지금 신도들을 그렇게 모아가지고 자신감을 얻었는지 이제 요거를 딱 종교로 탈바꿈해가지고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내가 신이다 해가지고 완전히 자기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카카오 TV나 네이버 TV나 뭐 아프리카 TV 이런 데서는 한국에 영향력이 미치죠. 한국의 정보통신부라든지 이런 데 영향력이 미치니까 거기서 못하고 유튜브에서 그냥 난리를 치고 자기 왕국을 꾸미고 있고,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이 홍보를 하고 또 자기 종교로 끌어들이는 포교를 하는 거죠. 이 수단으로 그 부역자들과 계속 움직이면서 선량한 사람들을 낚시질을 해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튜브가 계속 방치하고 대한민국 정부가 방치하고 도리어 바른 목소리 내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제재를 가한다? 정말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초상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명권은 말도 안 되는 거고, 초상권도 아니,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얼굴 KBS에서 썼다고 이거 문제 제기할 수 있습니까? 공익적인 차원에서 공정 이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건 공인 아니에요, 공인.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는 요즘에 보세요. KBS, MBC, SBS 방송에서 구제역 얼굴을 그냥 공개합니다. 구제역. 그 구제역 그자가 옛날에 이 허경영 시설에 와가지고 그 무슨 뭐 저 먹방이니 뭐니 해가지고 불로유 먹방 환자 아닙니까? 그런데 다 공개하거든요. 그럼 구제역이 KBS, MBC, SBS 내 초상권 썼다고 문제 제기할 수 있습니까? 문제 제기해봤자 공정 이용이고 이거는 이 공익을 위한 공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런데 본인이 대선까지 나오고 뭐 선거에 9번까지 나왔다라는 자가 유튜브에서 얼굴이 공개됐다고 초상권을 그거를 또 만약에 그게 대한민국 네이버 TV라면은 먹혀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튜브는 그것을 문제 삼아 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삭제시킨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뭐 성명권, 초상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 뭐 이름을 변형하여 불렀다? 그 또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걸 완전히 유튜브하고 이 허경영 완전 전면전을 하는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한마디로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는 비겁한 인간들이죠. 굉장히 그런 거죠. 사실상 네, 아주 정신적으로도 미약한 그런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 계속 자기네 종교에 그분들을 이용하고 미혹하고 말도 안 되는 천국 티켓이나 판매하고 있고, 그 얼마나 웃깁니까? 뭐 대천사 들어가라 그러면은 그냥 1초도 안 걸리는 그런 상황에서 1억을 받아간다? 그 진짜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뭘 느끼겠습니까? 그런 것을 방영을 허용하는 그 유튜브 자체도 큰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 피해자와 연합해서 싸우는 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움직여야 돼요. 유튜브의 피해자 연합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유튜브에서 이 피해를 받은 분들 있으면은 한 그분들하고 계속 연대를 해가지고 이거 끝까지 싸워 나가야 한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싸워야 됩니다. 네, 유튜브도 지금 이 채널 10번째 채널인데 이것도 제약을 받는 거예요. 네, 제약을 받아가지고 별의별 제약을 다 합니다, 지금. 네, 근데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요, 제가. 더 이상 잃을 게 없고 네이버 TV를 계속 지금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네이버 TV를 계속 우리 국민들이 응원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거 디지털 식민지에 놓이게 되고 결국엔 미국이 세계 언론을 장악하고 그리고 또 하나 세계 달러를 통해서 세계 화폐 금융 통화를 장악해가지고 세계 지배에 이것이 이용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공정하게 통제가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대한민국 같으면 소송 걸죠. 네, 그런데 캘리포니아 와서 소송 걸어라? 아, 이거 되겠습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을 한국이 아주 비굴하게 행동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중국의 동북 공정에도 우리가 강하게 맞서야 되고, 일본이 독도는 자기 땅이다 그러면은 강하게 맞서야 되는 거예요. 미국이 화폐 주권을 빼앗고 대한민국을 우습게 알고 디지털 식민지, 화폐 식민지로 만들려고 그런다? 그거에 대해서 목소리 낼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도 마찬가지죠. 러시아나 저 북한의 김정은이 저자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비판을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우리가 뭐 협력할 부분이 있으면 협력하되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전격적으로 전개가 돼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이 유튜브가 지금 요거 생방송을 뭐 50명의 제약을 걸어놨는데, 네, 이거 뭐 보니까 오늘 해보니까 요게 뭐 되는 것 같네요. 네, 뭐 이게 휴대폰하고 또 뭐 이게 컴퓨터가 뭐 다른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네, 이거 된다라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유튜브는 지금 또 제가 영상을 못 올리게끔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또 대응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계속 소식들은 네이버 TV에서 정인태 신지식인 들어오시면은 계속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는 계속 올리는 걸 막아버리고 또 채널을 삭제하고 이런 일들을 계속 한다. 뭐 같이 이제 네이버 TV하고 병행해 가지고 계속 영상을 네이버 TV에도 업로드하면서 계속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